Good shot.
네, 참 이 골프 굉장히 어렵죠. 오늘은 좀 단계별로 이 팔, 손이 어떻게 써야 되는지 좀 설명을 해드릴까 합니다. 이 팔 동작이요, 굉장히 좀 잘 쓰게 되면 좋지만 또 잘못되면 즉각적으로 볼이 잘못 휘어나가는데 크게 영향이 있기 때문에 정말 조금 그 생각을 잘못하고 있으면 아주 힘든 골프가 될 수가 있습니다. 오늘은요, 이 스윙 궤도 때문에 굉장히 잡으려고 해도 잘 안 잡히는 그런 골퍼들, 그리고 또 갑자기 그 드라이버나 어떤 샷들이 두려워지고 골프 스윙 어떻게 해야 되는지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한테 좀 도움이 될 거고요. 특히 다운스윙과 팔로스루에 대해서 조금 고민이 많았던 분들은요, 오늘 저의 레슨을 좀 보고 따라 하시면 조금 더 편한 골프가 될 겁니다. 자, 먼저 어드레스 때부터 이 팔 동작, 손 동작을 좀 설명해 드릴까 하는데, 이 골프에서 이 스퀘어라고 하는 거 있죠.
네.
굉장히 그 직각으로 잘 서 있는 거잖아요. 근데 이거를 조금 잘못 이해하면 굉장히 시작부터 어려울 수가 있습니다. 자, 먼저 스퀘어라고 하는 건 클럽 페이스 면하고 목표하고 굉장히 그 똑바로 서는 걸 말하는데, 보통 그 많은 골퍼들은 그 똑바로 서기 위해서 그냥 이렇게 쓰다 보면요, 나는 잘 섰는데 남들은 자꾸 이상하게 섰다고 하고 자세가 흐트러졌다고 하죠.
네.
이게 괜찮은 것 같죠? 근데 여기에는 한 가지 문제가 있습니다. 뭐냐면 우리 손은요, 정말 그 처음에 이렇게 합장을 하듯이 딱 잡으면 스퀘어하게 쓰기가 참 좋아요.
네.
근데 이렇게 그립을 잡을 수가 있나요, 우리가?
못 잡죠.
그렇죠. 어떻게 되죠? 오른손이 밑으로 내려가면서 이때부터 골프가 굉장히 어려워지죠. 제가 오른손을 내리니까 어떻게 되죠? 오른쪽, 그렇죠.
스퀘어가 틀어졌어요.
근데 이게 골프에서 말하는 잘 스퀘어된 자세죠. 똑바로 서 있는 게 아니라 오른손이 내려가기 때문에 오른쪽이 약간 기울고요.
네.
그리고 또 원래 이렇게 잡으면 양팔을 그대로 펴도 괜찮지만 오른손이 내려가면서 오른팔이 펴지면 어떻게 되죠? 왼팔이 구부러지고 오히려 스퀘어가 안 된 자세죠. 그렇기 때문에 오른손이 이만큼 내려가는 만큼 팔꿈치를 그냥 이렇게 집어넣는 자세가 아니라 약간은 틀어놔야지 올바른 스퀘어 자세가 되는 겁니다.
네.
자, 그래서 양손을 합장하고 그대로 잡는 것이 아니라 합장한 상태에서 약간 옆으로 틀어서 밑으로 내리게 되면 우리가 말하는 골프에서 말하는 팔에 스퀘어된 자세가 되죠. 그렇기 때문에 프로 선수들은요, 그냥 똑바로 놔도 이 오른팔을 이렇게 쭉 펴놓질 않아요. 이렇게 옆에서 봤을 때 오른팔이 이렇게 앞으로 나와 있는 자세가 되지 않고, 프로 선수들은 그냥 편하게 서도 오른팔이 자연스럽게 이렇게 떨어져 있죠. 그런데 보통 이렇게 튀어나와 있고 이거를 집어넣으려고 이렇게 하는 순간부터 굉장히 골프가 어려워집니다. 그래서 약간은 오른손이 바로 놓기보다는 약간 틀어져 있는 자세, 이 자세가 스퀘어된 자세라는 것을 먼저 알고 계셔야 돼요.
자, 다음은 이제 테이크백을 해야 되는 동작인데요. 굉장히 많이 설명해 드렸죠. 우리가 스윙 아크를 그리기 위해서 헤드를 뒤로 돌리거나 내 몸을 뒤로 돌리는 동작을 하지 말고 그대로 빼야 되는 동작이 나와야 된다. 이때는 클럽 페이스가 약간 닫혀있는 느낌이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이때 손의 느낌과 이 팔의 느낌은 어떤 거냐면요. 이 테이크백을 할 때 이 그립의 이 그 상표 부분이 옆으로 돌아가는 것이 아니라 그대로 목표를 보는 듯한 느낌으로 그대로 와줘야 돼요. 그렇게 되면 팔은 내 몸에 붙어 있고 클럽 헤드는 약간 바깥쪽에 있죠.
음.
이 자세가 굉장히 좋은 자세인데 대부분은 원을 그린다고 해서 이렇게 안으로 돌려버리죠. 예, 그렇게 되면은 공을 맞추기가 굉장히 어렵습니다. 이 원을 클럽 페이스로 헤드로 그리는 것이 아니라 내 몸으로 그린다는 느낌으로 가야 되는데 이 손등이요. 목표를 계속 보고 가는 느낌이 들어야 이렇게 옆구리가 굉장히 좀 타이트한 느낌이 들지, 이렇게 그립 엔드가 같이 돌면서 들어가게 되면 굉장히 몸도 많이 움직입니다.
음.
그래서 이 팔의 느낌은 손등을 그대로 가져가는 느낌. 자, 그 다음에 백스윙 올라가면서 이제 몸통도 돌고 팔도 여기서 우리가 그냥 그대로 가는 게 아니라 팔뚝도 살짝 돌거든요. 손목도 움직이고. 이때 팔이 올라가면서 여기서 많은 분들이 굉장히 많은 걸 하죠. 요즘은 뭐 세계적인 선수들이 손목을 꺾기 때문에 이렇게 꺾는 게 멋있어갖고 일부러 꺾는 분도 계시더라고요.
음.
근데 이거는 정말 위험한 동작이고요. 어떤 선수들은 굉장히 높기도 하죠. 더스틴 존슨이나 뭐 그 많은 선수들 이렇게 높은 선수도 있고, 어떤 선수는 굉장히 플랫한데 이거를 너무 선수들 걸 안 따라해 줬으면 좋겠어요. 본인이 원하는 자세를 만드는 게 좋고요. 이 손목 동작도 보면 굉장히 제가 멀리 뻗으면 어떻게 되죠? 손목이 이렇게 꺾이죠.
네.
그리고 굉장히 가까이 놓으면 손등이 이렇게 접힙니다. 그리고 또 그립에 따라 차이가 있기 때문에 위에 올라가서 내가 이거를 막 이렇게 만들거나 꺾거나 하지 말고요. 차라리 내가 팔을 쭉 펴서 손목이 펴지던가 아니면 편하게 잡았을 때 손목이 약간 접히던가, 이러한 두 가지 느낌을 가는 게 좋고요. 손의 위치도 업라이트, 플랫한 거를 이거를 맨날 바꾸다가 본인에 맞지도 않은데 문제가 생기는 경우가 많아요. 그런 골퍼들은 어떤 느낌이냐면 백스윙을 왼팔로만 이렇게 딱 들어보는 거예요. 자기가 원하는 위치에 갖다 놓고 여기서 오른손을 편안하게 잡습니다. 어떤 분들은 이 겨드랑이 이 팔꿈치를 자꾸 이렇게 몸에 붙이더라고요. 근데 이 잘못 붙이게 되면 너무 뒤로 들어가서 스윙 궤도가 안 나오는 경우가 많거든요.
음.
잘 붙이지만 스윙 궤도가 잘 나오는 골퍼가 있고, 사람의 이 몸통의 두께나 팔의 그 길이에 따라서 다 다르기 때문에 굳이 이것을 내가 막 몸통을 만들려고 하지 말고 왼팔로 편하게 들었을 때 딱 잡히는 위치, 이 위치가 굉장히 본인한테 알맞는 위치라고 좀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팔 동작을 인위적으로 막 만드는 것은 사실 굉장히 위험합니다.
자, 그 다음에 오늘의 가장 주된 포인트는 다운스윙 할 때 팔의 느낌이에요. 대부분 스윙을 할 때 몸을 쓰기도 하고 하지만 사실 팔을 안 쓰고 스윙을 할 수가 없죠. 우리가 공을 던지는데 몸을 던진다고 해서 팔을 놔두고 공을 이렇게 던지진 않잖아요. 그렇죠? 팔 동작이 굉장히 중요한데 대부분 우리가 스윙을 할 때는 보통 in에서 아웃, 몸에 붙여 들어오는 느낌, 이런 느낌으로 자꾸 스윙을 하죠.
네.
제가 한번 스윙을 해보면 팔을 in에서 아웃으로 이렇게 밀어쳐라 라는 그런 레슨을 굉장히 많이 받죠. 굉장히 in에서 아웃으로 쭉 밀면 모든 게 다 해결된다라고 생각하는데 또 엎어치는 동작을 하는 골퍼들도 이 동작으로 많이 고치는데 이게 해도 해도 굉장히 안 되고 오히려 더 안 좋은 결과로 가시는 분들이 많아요. 그래서 이 팔 동작을 오늘은 이 볼로 클럽이 이렇게 들어올 때 느낌을 궤도를 고치는 것이 아니라 클럽 페이스면이 클럽을 맞출 때 들어가는 어택 앵글, 어떤 그 손의 느낌으로 좀 잘 느낌을 만들려고 합니다. 보통은 뭐 옆으로 들어오고 이런 궤도를 만들잖아요. 근데 이 옆으로 들어온다는 게 잘못하면, 자 보세요. 인사이드로 들어오게 되면 채가 어떻게 되죠? 벌써 뒤에서 풀려 들어오죠, 이렇게. 네, 그렇기 때문에 헤드 스피드가 굉장히 늦고요. 제가 원하는 것은 들었으면 이거를 그대로 갖고 오는 거예요. 이런 느낌은 어떤 거냐면요. 제가 지금 드라이버를 갖고 있지만 임팩트 때 클럽이 굉장히 눌러 맞는 느낌으로 임팩이 되는 겁니다.
네.
예. 사실 이렇게 치면 많은 분들이 생각할 거예요. 야, 이렇게 드라이버 치면 찍혀 맞고 막 문제가 더 되는 게 아닌가.
네.
근데 이 궤도 때문에 너무 in에서 들어오고 이런 궤도 때문에 스트레스 받는 분들은요. 들어오는 길을 생각하는 게 아니라 임팩트 때 맞을 때 클럽이 조금 더 스퀘어하게 맞는 느낌, 이러한 느낌을 갖는 겁니다. 자, 백스윙을 해서 왼쪽에 체중이 들어오면서 팔을 변하는 게 없죠. 예, 제가 팔을 뒤로 틀던가 손을 풀던가 끌던가 하는 동작이 없이 백스윙을 들었으면 이 모양을 그대로 이렇게 왼쪽에 실어서 때리는 이런 느낌이에요. 이렇게 맞으면 느낌이 어떻게 되죠? 굉장히 찍혀 맞는 느낌이 나겠지만 제가 한번 보여드릴게요.
네.
올렸으면 들어온 길을 내가 막 고민하지 마세요. 올렸으면 팔을 그대로 눌러 들어가는 겁니다. 예. 이렇게 눌러 들어간다고 해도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것만큼 굉장히 찍히거나 그런 궤도가 나오지 않고요. 그동안 너가 만들면서 임팩트 때 막 손을 조작하고 막 이랬는데 굉장히 쭉 빠진다는 느낌이 생겨요. 저는 그래서 이런 궤도 때문에 굉장히 고민하시는 골퍼들한테 어떤 연습을 시키냐면요. 이렇게 드라이버를 칠 때 땅에다 놓고 치라고 말씀을 드려요. 그렇게, 네, 이렇게 치면 보통 이렇게 궤도를 막 인사이드로 들어오고 막 뭔가 이게 고민하는 분들은 공을 잘 못 맞춰요.
땅에다가요?
그래서 그냥 놓고 치면 이 느낌이 어떠죠? 일단은 옆에서 들어오고 이렇게 치면은 뒷땅이 나올 거 아니에요. 그렇죠? 일단 굉장히 플랫하게 들어오면서 임팩을 대는 느낌을 맞습니다. 이런 느낌으로 맞아야 더 스퀘어하게 맞지, 이렇게 뒤에서 맞거나 너무 인사이드로 들어오면은 공을 맞출 수가 없거든요. 자, 한번 보여드릴게요. 네, 굉장히 잘 뜨죠?
Good
와, good
네.
shot.
shot.
와.
여기서 이러한 드라이버 샷을 연습을 좀 해보셔야 돼요. 특히 티샷에 굉장히 좀 문제가 있으시거나 스윙 궤도 막 엎어치는 것 같고 나는 막 궤도를 어떻게 인사이드로 갖고 와도 참 안 된다 하시는 분들은요, 굉장히 단순화시킬 수 있어요. 우리가 볼을 그대로 굉장히 더 스퀘어하게 때린다는 느낌으로 칠 수가 있는 거죠. 땅에다 놓고 티샷을 해봅니다. 그대로 들어서 그대로 눌러 들어가는 거죠. 예, 이런 느낌으로 들어가는 거죠.
지금 또 실시간 질문이 들어와 있는데요.
네.
설강호님께서 송경서 프로님 지금 다운스윙 설명하시는 게 one plane 스윙 설명하시는 건가요? 하고 물어보셨어요.
약간 거기에 비슷하다고 할 수도 있는데요. One plane 같은 경우에는 뭐 디셈버처럼 손목 사실은 굉장히 많이 세워놔야 돼요. 그래서 손목의 코킹을 뭐 이렇게 막 만들어서 뒤로 들어오고 이런 느낌이 아니라 왔으면은 그냥 그대로 들어오는데 느낌은 그 느낌과 굉장히 비슷합니다. 예, 그렇기 때문에 인위적으로 다운스윙 때 동작을 만들려고 하면 사실 굉장히 어렵거든요. 그래서 그러한 느낌, 바로 들어가는 느낌인데 땅에다 놓고 치는 게 굉장히 어려우신 분들은요, 이렇게 티를 굉장히 좀 낮게 놓고 치는 거예요. 이런 느낌. 예, 굉장히 낮죠? 여기서 이거를 치려고 하면 이렇게 내가 어떤 다운스윙 궤도를 만들면 안 되고요. 느낌이 너무 상향 타격을 하려고 일부러 치지 마시라는 얘기예요. 오히려 더 그대로 갖고 들어와서 맞아야 됩니다. 이 느낌이 왜 중요하냐면요, 대부분 골퍼들, 프로 선수들은 임팩트 때 손목이 이렇게 꺾여서 풀려서 맞는 골퍼들이 거의 없어요. 예, 대부분 어드레스, 임팩트 때 손목이 이렇게 선행돼서 맞죠. 근데 프로 선수들이 일부러 손을 내가 이렇게 밀어쳐야지 라고 하질 않죠. 들어올 때 팔을 그대로 갖고 오면요, 왼쪽 어깨가 올라가고 팔이 자연스럽게 빠지는 동작으로 나올 수가 있어요. 근데 이 동작을 무조건 팔을 쫙 이렇게 핀다. 그러면 여기서 여러분들은 임팩트 때 살짝 자신도 모르게 브레이크를 거는 듯한 느낌으로 스윙을 하시는 거죠. 그래서 많은 골퍼들, 프로 선수를 보면 여기서 팔을 그대로 갖고 오기 때문에 팔이 자연스럽게 구부러져 있는 듯한 느낌으로 하죠. 일부러 내가 구부리려고 하진 않죠. 그렇기 때문에 임팩트에서 맞아서 팔을 쫙 피는 이러한 동작, 실제로 이렇게 치는 프로들 많이 있지만 프로들이 일부러 내가 딱 이렇게 치고 나서 어떤 스윙을 하려고 하진 않습니다. 다 자연스럽게 보여지는 동작이죠. 그렇기 때문에 올렸으면 팔과 손 이 각을 그대로 볼로 갖고 들어오는 거죠. 이런 느낌. 그래야만 임팩트 때 손이 이렇게 살아있는 듯한 느낌, 빠지지 않고 딱 단단하게 잡혀서 임팩이 됩니다. 자, 그래서 땅에다 놓기가 좀 어려운 골퍼들은 이렇게 티를 낮게 해놓고요. 백스윙에서 그대로 들어온다. 백스윙에서 너무 뒤로 빠지거나 만드는 것이 아니라 왼쪽으로 공을 잘 눌러서 들어오는 느낌으로, 이러한 느낌으로 스윙을 쳐보는 거예요. 예.
오.
자, 이렇게 되면 생각보다 와, 임팩트 할 때 손 동작을 생각하지도 않아도 되고, 예, 다운스윙에서 막 어떤 동작을 만들지도 않고 그냥 한 번에 채가 쭉 빠지는 느낌, 이 느낌을 굉장히 잘 느낄 수가 있습니다.
거리도 엄청나게 나가네요.
그렇죠. 저도 요즘 이러한 느낌으로 굉장히 많이 샷을 하는데 정말 골프가 좋아졌어요. 그동안 막 다운스윙 어떻게 해야 되는지 막 고민 굉장히 많이 했거든요.
오.
근데 이러한 그 몸에 실어서 때리고 클럽을 그대로 갖고 오는 느낌이 바로 이런 느낌이거든요. 손 동작을 너무 많이 쓰는 동작을 안 하고 그냥 와서 그대로 쳐주는 느낌이기 때문에 임팩트 때 약간 그 어택 앵글을 조금 더 낮게 유지한다는 생각으로 치면 더 좋고요. 그 다음에 이제 마지막으로 또 설명해 드리는 게 대부분 임팩트를 하고 이렇게 슬라이스가 많이 나기 때문에 이게 손을 돌리라는 레슨을 많이 했잖아요. 그런데 실제로 제가 연습 때는 그렇게 쳐도 잘 맞지만 코스 나가서 이거를 제가 이렇게 딱 돌리려고 잘못하는 순간 굉장히 안 좋은 샷이 나오거든요. 예. 물론 이거를 컨트롤을 잘하는 골퍼들이면 문제가 없지만 참 안 좋아요. 근데 이거를 잘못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뭐냐면 릴리즈를 하라고 그래서 진짜 손을 이렇게 쥐어짜듯이 돌리는 분들이 많더라고요. 예. 이 동작을 보면요, 딱 맞고 헤드를 돌리라면서요 라고 해서 헤드를 진짜 이렇게 돌리시는 분들이 있어요. 그리고 손목 동작이요, 이렇게 뻣뻣하게 살아있거든요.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네.
릴리즈라고 생각을 해서 이거 헤드를 마음 놓고 돌리라고 하거든요. 그러면 진짜 이 정도로 돌아갑니다. 예. 자, 보세요. 이렇게 들어가요. 그래서 피니시가 약간 위로 솟고요. 손목이 살아있고 헤드가 어떻게 되죠? 이상한 모양이 되죠?
뒤쪽으로 빠졌어요.
원래는? 예, 원래는 헤드가 이렇게 돌아 들어와야 되거든요.
네.
근데 이런 모양으로 됩니다.
떨어져 있네요.
예.
네. 하늘을 쳐다보고 있어요.
그렇죠. 하늘을 보고 있죠. 그래서 사실은 프로 선수들의 동작을 봐도 임팩트 후에 클럽을 막 쫙 돌리는 것 같지만 그렇게 심하게 돌리질 않습니다. 사실은.
오.
자, 보면 임팩트 후에 제가 그대로 들어왔죠.
네.
그리고 그대로 나가주는 거예요. 저 손목을 제가 쓰질 않았거든요. 그대로 가도 손이 돌아있는 느낌이 나죠. 이거를 제가 일부러 이렇게 돌리려고 하면 아주 안 좋은 결과가 나옵니다. 근데 왜 그런 프로들의 그런 자세가 나오냐면 사실 손을 그대로 가져가도 제 몸이 가만히 있으면 어떻게 되죠? 이렇게 채가 빠져버려요. 팔꿈치가. 결국에는 손을 최대한 안 쓰면서 스윙을 하기 위해서는 손 동작을 뭐 크게 경직돼 있지만 않으면 임팩트 후에는 몸을 굉장히 많이 돌려줘야 돼요. 누구처럼?
회전이 굉장히 중요하군요.
네, 고경민 프로처럼. 네, 많이 돌려줘야 돼요.
<laughs>
네. 특히 긴 클럽일수록 내가 치고 나서 멈춰버리는 동작을 하게 되면 공은 10m 휠 게 20m, 30m, 40m 휩니다. 왜냐하면 메이저 대회에 굉장히 폭이 좁은데 세계적인 선수가 힘도 좋은데 뭐하러 풀스윙을 하겠어요. 그냥 컨트롤을 땅 치면은 똑바로 가겠죠. 하지만 이렇게 못 치는 이유가 있어요. 왜? 공이 너무 많이 긴장될 때는 도망가니까. 그래서 항상 임팩트 할 때는 손을 돌리기보다는 항상 몸 왼쪽 사이드를, 왼쪽 어깨 쪽을 확실히 쭉 돌려주는 느낌으로 스윙을 하시면 훨씬 더 좋은 그런 샷을 할 수가 있습니다.
와.
결국에는 이 팔의 느낌을 최대한 휘젓거나 어떤 손목을 쓰거나 하지 마시고 왔으면 그대로 눌러 들어가면서 몸을 빼는 이런 스윙을 하게 되면 훨씬 더 좋은 손 동작을 만들 수 있습니다.
네, 좋습니다. 이렇게 송경서 프로의 레슨 들어봤는데요. 지금 또 실시간으로 질문 굉장히 많이 보내주고 계십니다. 하나씩 저희가 살펴볼게요. 에반 최님께서 치킨윙 때문에 고생입니다. 오른쪽 왼쪽 갈비 견갑골이 다 아파요. 치킨윙 교정법 좀 알려주세요 하셨네요.
네, 이 오늘 그 말씀드리는 이 팔 동작을 어떻게 하냐도 굉장히 중요한데요. 사실 이 손을 이렇게 잡고 하잖아요. 예, 양손 이렇게 합장을 해서 하면 올라갈 때 양팔 같이 구부러지고, 예, 그렇죠? 아니면 그냥 같이 피고 가던가. 예. 근데도 오른팔이 접히네요, 저는 자연스럽게. 그리고 그냥 이렇게 쭉 가던가 아니면 같이 접으면 돼요. 예, 근데 문제는 왼팔은 이렇게 딱 피면요, 펴져 있고요. 그다음에 오른팔을 잡으면 이렇게 살짝 접혀 있어요. 근데 왼팔하고 오른팔 느낌이 굉장히 다르거든요. 예. 그래서 백스윙을 할 때 왼팔은 피면서 오른팔 꿈치가 살짝 접혀 있죠. 그때 제가 손을 이렇게 피면 어떻게 되죠? 같이 펴서 갈 수가 있지만 이건 굉장히 누가 봐도 이상하잖아요. 그렇죠? 결국에 왼팔을 피면서 손목이 꺾이기도 하지만 손목이 잘 꺾이는 골퍼들도 있지만 왼팔을 피면서 오른팔이 살짝 접혀주는 느낌. 자, 그 다음에 클럽을 그대로 갖고 와서 어느 순간 이게 제가 이게 힘을 계속 이렇게 주고 가는 것이 아니라 어느 순간 오다가 이제 헤드 쪽이 더 무겁죠? 자연스럽게 헤드가 던져지죠.
네.
자, 그 다음에 오른팔이 펴지면서 어떻게 되죠? 왼팔이 살짝 구부러져 있고 가야 돼요. 근데 대부분 어떻게 하죠? 이거를 굉장히 이 앞이 무거운 쇠파이프처럼 갔다가 가서 이렇게 자꾸 치려고 한다는 거죠. 결국에는 백스윙 때는 오른쪽 팔꿈치를 살짝 접어주고 치고 나서는 왼쪽 팔꿈치를 살짝 접어주는 동작이 잘 교차가 돼야 되는데 대부분 이런 교차가 잘 안 나와요. 왜냐면 굉장히 그거를 급하게 하시거든요, 스윙을. 그래서 집에서 연습을 할 때 약간 이렇게 들면서 오른쪽 팔꿈치를 살짝 이렇게 몸에 붙인다는 표현이 약간 그런 거거든요. 살짝 접어주는 느낌. 그때 뭐 팔을 펴셔도 되고 살짝 구부리셔도 되고, 그리고 다시 또 집에서 연습을 할 때 왼쪽 겨드랑이가 살짝 좀 접히는 느낌. 그래서 우리가 스윙을 연습할 때 수건을 옆에 끼고 하잖아요. 그런 느낌이 바로 그거거든요. 정말 이 팔을 몸에 묶어서 이렇게 하라는 느낌이 아니라 백스윙 할 때는 오른쪽이 참 접히고 치고 나면은 왼쪽이 살짝 접히면서 겨드랑이가 붙어있는 느낌, 이런 느낌으로 해야 되는데 보통 수건을 끼라고 하면은 막 이렇게 쳐야 되는 줄 아세요.
아.
네.
<laughs>
이런 느낌이 아니라 팔이 접히고 접히는 이러한 느낌이기 때문에 이러한 느낌을 조금 갖고 연습을 하시면 훨씬 더 좀 편안하고 쉬운 그런 연습 스윙도 되고 실전에서도 잘 되실 겁니다.
네, 좋습니다. 다음 질문 살펴볼게요. 윤미정님께서 드라이버 칠 때 팔보다 허리가 먼저 돌아갈 수 있는 방법 좀 알려주세요 하셨네요.
팔보다 허리요. 예. 이거는 뭐 여러 가지 방법이 있어요. 그냥 이렇게 멈춰놓고서 허리 써도 되고 시간차 공격을 할 수도 있고 여러 가지가 있어요. 굉장히 많은데 일단은 저는 좀 설명해 드리면 약간 좀 이렇게 리듬을 타셔야 돼요. 예, 리듬. 여기를 하체를 옛날에는 굉장히 그 못을 이렇게 나무 딱 박아놓듯이 스윙을 하잖아요. 이렇게 되면요, 허리를 쓸 수가 없어요. 예, 그렇기 때문에 허리를 많이 쓰고 싶다 그러면 백스윙 때부터 여기를 많이 쓰셔야 돼요. 예, 이 방법이 가장 좋습니다. 왜냐하면 올려갖고 허리 먼저 넣으세요. 이건 누구나 다 할 수 있거든요. 근데 이렇게 생각을 하면서 치게 되면요, 벌써 안 돼요. 자, 뭐냐? 백스윙을 할 때 여기를 완전히 잡아 돌리세요. 예, 이만큼. 옛날에는 이거 움직이면 혼났거든요. 이거를 허리 이렇게 잡아 돌리셔야 돼요. 이게 돌려놓으면요, 사람이요, 안 쓸 수가 없어요. 자, 보세요. 제가 가만히 있어서 여기서 허리를 쓰려고 하면요, 동작이 이상해져요. 근데 스윙을 할 때 처음부터 손으로 가는 게 아니라 허리로 쭉 돌려버리세요. 이렇게 이렇게 돌려보세요. 이렇게 하려고 해도 안 되세요. 예. 자, 근데 느낌을 쭉 돌리면 몸을 많이 쓸 수밖에 없어요. 손만 가면 손만 들어가고요. 허리를 먼저 써버리면요, 그 다음에 이게 먼저 들어갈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가장 좋은 것은 어떻게 되는 거죠? 저절로 되는 거. 예, 저절로 되려고 하면 내려올 때 생각하려고 하면 타이밍을 맞추기 어렵습니다. 그래서 백스윙을 할 때 오른쪽 사이드를 쭉 돌려서 때려버리시면 훨씬 더 잘 들어가기 때문에 백스윙을 할 때부터 먼저 써버리세요. 이쪽을 먼저 쓰셔야 이쪽이 씁니다. 예, 작용 반작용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